어, 일단 메뉴 설명해 드릴게요. 홈플러스에서 삼만 오천 원에 파는 참치회 세트예요. 레몬 쓱 바르고, 그리고 이제 다 묻힌 거를 레몬을 나는 이제 간장에다 쓱 담궈. 이렇게 해놓으면은 간장에서도 레몬 향이 착 배어서 풍미가 더해진다. 꿀팁이니까 적으세요들. 하, 맛있겠다. 레몬 이렇게 활용하는 거 갖다가 호들갑 떨면서 어 저게 뭐야, 저거 괴식가 아니야, 이렇게 하시는 분 계시는데 나가 뒤지세요. 네. 자, 내가 다 먹어보고 여러 어떤 그 경험을 통해서 이렇게 레몬을 활용하는 부분이니까 아가리 닥치세요. 먹어볼게요. 음, 음, 음. 주영이가 직접 한 수제비, 눈물 젖은 수제비 먹어볼게요. 음, 주영아! 일로 와봐봐. 솔직히 말해도 돼?
응.
네가 국물 먹어봐. 먹어봐.
아, 난 미각을, 난 맛있어.
어때? 말해봐. 맛있어? 나도 맛있어. 근데 물 많이 좀 넣어줬으면 좋겠다.
아, 그래? 아,
아니, 내가 좀 사랑의 힘으로 먹기에는 좀 짜네.
응.
사랑의 힘으로 먹기에는 너무 염분이, 나트륨이 <laughs> 너무 많았다. 하남자라고? 이거는 제가 하남자가 아니라 굉장히 sweet한 거죠. 원래가 됐으면은 아, 왜 짜! 짜! 다시 끓여와! 이렇게 하겠지. 요즘 이제 또 시대의 흐름과 맞물려서 또 가야 되기 때문에 나름대로 또 sweet하게 어, 고기 좀 짠 거 같은데? 좀 소금 많이 넣나 보다. <laughs> 물 좀 더 어, 부탁할게. 이게 맞지. 아이 빨 짜. 아, 뭐 미각 상실했어? 어? 아니 뭐 여기 신안이야 뭐야? 아이 국 존나게 짜네고 씨발. 야, 너 이거 간단한 거 하나 못하냐? 아, 그 정말 입맛 배렸네 이 씨발 정말. 이렇게 하면은 그건 진짜 요즘 세대랑 시대에 뒤떨어지는, 시대를 역행하는 그런 남자의 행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<laughs> 너 하나 먹어. 일로 와봐. 일로 와. 왜 자꾸. 자, 자, 싸. 음, 어때? 맛있지? 응. 바로 그거야. 이제 가봐.
또 먹고 싶어.
하나 더? 오늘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?
나 오늘 한 끼 먹었는데?
야, 이거 보세요. 야, 정말 이 개새끼 싸가지 없네. 크, 개새끼 정말 싸가지 없다.
아, 뭐지? 아, 아, 뭐지? 아.
아! 존나 맛있냐. 야, 이거 씨피컴퍼니 거야? 너 은근히 명품 많다.
나 이것도 선물 받았어.
나도 이제 명품 선물해준 팬이 있었는데
오빠 막 톰 브라운도 있고 엄청 그런 거 많잖아.
그래도 그렇게 살찌지 않았다는 거야. 그런 게 맞으니까.
갑자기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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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, 어, 그, 그런 기준으로 볼 수 있구나.
응, 나한테 맞는 게 있으니까. 그치. 사람들은 뭐 내가 무슨 뭐 괴물인 줄 알아. 실제로 안 보고 나서. 막 백사십 킬로그램, 백육십 킬로그램 막 이런 거. 몸무게에 대한 개소리야.
그랬었잖아, 근데.
아니지.
옛날, 근데 오빠 옛날에 아예 막
내가 내 몸무게 최고치가 언제였냐면은 백삼십.
백육십?
아, 엄상용이 백사십이야.
아, 진짜 나는, 나는 오빠가 백육십 나갔던 걸로 기억하는데.
정답입니다. 백오십을 어떻게, 아, 말 같잖아 여러분 진짜.
응.
합법적으로 사람 한 명 죽일 수 있다면 난 그 새끼 죽이고 싶어. bj 이상형 월드컵에 그 사진 쓴 씨발놈. 합법적으로 그 새끼 죽이고 싶어 난. 그거 어떻게 못 내리냐? 족같아. 아니 나 진짜 거기 나오고 싶지가 않아. 가볍게 무시할게. 약간 기봉이 버전으로. 이거 한대 물음표 치면서 장애인 비하한다고 하는 씹새끼들은 나가 뒤져. 그런 새끼들 특 우영우 보고 우투도 영투도 유 겁나 많이 함.
묘사. 성대묘사. 성대모사. 하나 올리고
하나 얼리고 하나 더 하나
올려. 두.
더. 깻잎 세 개, 족발. 그리고 이거를 어떻게 하느냐, 가운데다 싹. 이거 봐요 여러분들. 또띠아. 크, 조선의 또띠아 아니가 안 그러십니까? 예? 이거 보이소마? 예?
하남자 특 못 쓰는 사투리 쓴다. 아, 씨, 깜짝. 오빠, 오빠 흘려.
음. 어.
와, 하남자 특 비워 먹는다. <laughs> 아니, 다 먹을 척을 하지 말던가. 어, 베어 먹네. 다 먹는 척 하더니.
음.
옛날에 했으면 옛날 코트였지 다 먹었다 이미. <laughs> 왜 부끄러워? 왜 쑥스러워해? 수줍은 거리야 뭐야? 에스트로겐 요즘 많이 나나 봐. <laughs> 여성 호르몬 많이 나오나 봐. 방금. 어머, 어머. 아, 이거 위험해 오빠. 어머, 뱉어.
쥐약 처먹었어? 이게 리뷰 이벤트로 온 거 족발인데, 불족발인데.
아, 진짜 뭐.
하... 수제버거, 수제 치즈버거. 짜잔. 이 네 개 구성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햄버거예요. 치즈버거. 요런 버거. 예. 그냥 좀 먹어라 씨벌려나 하시는데 욕하지 마세요. 욕을, 욕을 왜 하세요? <laughs> 이런 거 그만합시다 이제. 야! 맵 족같네 진짜.
척 하면 이백 개.
어, 펭귄에 되게 많이 몰리는데 이런 상황에서는 굳이 하나만 쫓아갈 순 없을 것 같아요. 우리 인생도 그렇잖아요. 아, 진짜. 아니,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요? 이렇게 만들 필요 없을 것 같은데. 와, 진짜.
천시간부로 미소 잃지 않으면 백 개.
<laughs> 어디가? <laughs> 한 번만 안아볼까? 족같네. 병신 펭귄 개 만드는 것도 거지같이 만들어놨네. 아, 이거 일 층에서 다 펭귄 잡기가 왜 뜨냐고.
미소가 예뻐요. 미소 지으면서 멋진 척 해주세요.
이번에 멋지게 성공하는 거 보여줄게요. 지켜봐요.
진짜 어이가 없다.
어떤 구간에나 시련은 다 있거든요. 근데 이런 시련을 이겨내는 게 진정한 멘탈 관리가 아닐까요? 음, 음, 왜 실패했죠? 무엇이었을까요?
중간중간 눈 보면서 하면 이백 개.
오케이, let's go! 아, 아이, 왜 밀어? 아, 밀지 마. 오, 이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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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거, 어, 아, 아주 잘 들어가면서 통나무 싹. 어, 아이, <laughs> 떨어졌다. 아, 야, 아이, 박지 마. 야, 아파. 아, 안 돼. 아, 사십한 명, 씨. 아, 씨. 야, 미씨야.
입술 이빨에 끼고 하면 이백 개.
아니, 근데 랩이 젖같네, 이거. 일지야, 이 씨발년아. 실갈 의주선 행위. 실갈 의주선 행위. 실갈, 실갈, 실갈 여기 있다. 너무 좋아. 나이다.
나 있다 나 있다 나 있다 나 있다 나.
아, 벽가 이제 씨발. 아, 야, 아르나야 미씨야. 좀 씨, 개색. 꺼져, 꺼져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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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가. 아말라 미씨, 가라고. 오케이. 아야 미씨야, 내가 먼저 들어가자. 야, 이 개새끼야. 아, 나 방종할게. 아이고, 아니, 못하겠어, 못하겠어.